아, 간지러워.
아, 간지러워요?
네.
아, 이게 웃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.
아.
수빈 씨, 주변 BJ들 나락할 때 기분 어때요?
아프면은.
웃어?
수빈TV.
전문가 문쌤과 함께하는 역캠 피지컬 체크 두 번째 게스트. 아이고, 이분 체크해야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
돼요. 자, 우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
안녕하세요.
예.
저는 음악 BJ로 활동 중인 BJ 수빈이라고 합니다.
예. 수빈 씨가 사실 잘 모르시겠지만 가수세요, 사실.
네. 아, 진짜 가수세요?
걸그룹 출신 최근에 솔로 앨범 내서 제가 알기로 되게 유명한 개그맨이 그 사이드 보고 하셨더라고요.
아, 어,
어, 맞아요.
예, 누구죠?
음.
그분이 최군님이라고.
그럴 거예요, 아마.
네, 제가 진짜 섭외하는데 너무
예.
아.
힘들어요.
근데 이제 앨범을 활동을 하시면서 뭐 뮤직비디오나 이런 어떤 체력이 긴 필요한 콘텐츠라는데 거기에서 느껴지는 어떤 건강의 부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
아,
요즘 좀 내가 느꼈던, 수빈 씨가 느꼈던 거 좀 선생님한테 얘기해 주세요.
제가 진짜 교정하고 싶은 게 있는데 거북목이. <laughs>
음.
거북목.
네.
거북목하고 일자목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일자목은 커브가 없고 거북목은 좀 커브가 있는 편이에요.
예.
근데 그걸 어디로 보냐면은 목을 딱 숙여보세요.
네.
고개 들어보시고 들었을 때 거북목이 맞네요.
네.
왜냐면은 <clears throat> 취향이라 보면 됩니다.
네, 수빈 씨가 거북목일 수밖에 없는 게 평소에 잘 나가는 메이저 BJ 누가 나랑 합방해주나 이렇게 주로 이렇게 킁킁킁 다녀서.
네네네.
자, 그럼 수빈 씨의 건강 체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뒤로 배 들어가실게요.
네.
좋습니다.
네.
좋습니다.
아니 근데 이거 아까 캠 봤는데 왜 이런 걸 하나 불러주는 거예요?
예. 잠깐만, 너무 이쁜데?
이쁜데?
중국 여배우 같아. 네.
아, 뭐야 뭐야? 새로운 고통인데? 아, 뭐야? 잠깐만.
최대한 참아주시고. 자, 수빈 씨 이제 건강 인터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낸 앨범 너무 잘 듣고 있습니다. 수빈 씨 앨범명이 어떻게 되시죠? 아, 앨범명이 아직
나만 이런 연애, 나만 이런 연애.
노래 한 곡 한 소절 좀 부탁드릴게요.
난 항상
체인으로 펼쳐서.
아, 너무 아파요.
어이구, 네.
자, 최근에는 좀 근황은 어떻게 되세요?
그냥 노래 내고서 또 잠잠.
노래 내가서 좀 잠잠하고.
예.
그날 그 쇼케이스 할 때 가장 고마웠던 좀 사람이 있다면 누구누구 있었는지 한 분 한 분.
네, 수빈 씨.
네.
네.
저는 왜 안 부르셨죠?
맞아요. 이채이 씨 왜 안 불렀어요?
저 근데 종아리 씨 상태 괜찮죠, 선생님?
네, 종아리 괜찮아요.
네.
자, 이제 천장 보고 한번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근데 진짜 좋다.
요즘
나 물리치료사랑 결혼하고 싶어.
물리치료사랑 결혼하고 싶다고요? 아, 궁금한데 우리 형수님은 일주일에 몇 번씩 해주시나요?
네. 거의 매일 하죠.
아.
와, 대박.
와, 너무 좋다.
이분도 한번 여기 볼까요?
잠시만요. 그 꺾는 거 하실 거죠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꺾는 거 안 해요. 긁는 거 할 거예요. 긁는 거.
호두 소리 나요, 안 나요? 근데 수빈 씨, 왜 안 부르셨죠?
네.
여긴 괜찮죠? 여기 혼자 마사지 자주 하는.
역시. 마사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, 평소에.
응.
자, 마지막 질문 한번 해볼까요?
네.
자, 수빈 씨, 이채이 씨 왜 안 부르셨나요?
네?
여기 입 주변 근육도 되게 뭉쳐있나 봐요.
<laughs> 왜요, 왜요, 왜요?
와, 너무 좋습니다. 너무 좋아요.
이런 게 바로 노조 MC.
아, 잠시만요. 아, 간지러워.
아, 간지러워요?
네.
아, 이게 웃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.
아.
수빈 씨, 주변 BJ들 나락할 때 기분 어때요?
아프면은.
웃어?
어머! 이거 아니죠!
동료들이 나락가는데 웃어? 치료를 안 하고 있까, 이 체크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방금 잠시만요. 방금
여기가 더 심해!
잠시만요.
왼쪽이 더 심할 거예요.
가만히 있으세요.
아, 잠깐만. 아, 진짜 어떡해.
가만히 있으세요.
아, 간지러워. 아, 잠깐만.
진정하세요.
자, 체크 끝났을까요? 자리로 한번 모시고 얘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천천히.
와, 근데 진짜 대박이네요.
전체적인 체크를 하자면, 예.
지금 아까 전에 처음에 봤을 때 굽은 등의 거북목 체형이었거든요.
예.
네네.
예.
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.
네, 좋아요, 좋아요.
여기를 좀 집중적으로 풀었거든요. 예, 견갑골 여기 살이 찐다고요 여기?
거기에 또 살이 막 쪄요.
살이 찐다고요?
<laughs> 여기 막혀 있어서 여기 살찌는 거 아니에요?
아, 겨드랑이 말고.
<laughs>
<laughs> 겨드랑이 말고.
겨드랑이.
겨드랑이 말고 아,
아니 여기 등살, 등살.
예?
등살 얘기한 거예요, 등살. 그래서 아니 여기에 그래서 여기가 살쪄서 그거랑 관련 있는 줄 알고.
아니요, 아니요.
아니.
자, 그렇다면 100점 만점에 이채이 씨 먼저 피지컬 체크를 하자면 점수를 주자면 어느 정도 점수가 될까요?
네. 이채이님은 한 60점, 한 50점 정도.
수빈님은요?
네.
아, 나이대를 이거 우리 감안하면
언니 나이 몇 살이에요?
수빈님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저희가 코로나 5인 체제 때문에 수빈님 나가시면 게스트분 좀 들어오는 텀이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오호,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
좋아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좋아요.
네.